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곱셈 공식의 변형을 이용한 문제를 풀어봅시다. 자, 여러분, 어, 우리 이제 삼 번 문제 한번 이어서 해볼게요. 자, 문제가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이 삼 에이비씨하고 같을 때, 어, 이때 이 값을 구하는 게 문제예요. 자, 일단 방정식처럼 생겼으니까 어, 여기 우변에 있는 거를 좌변으로 이항해서 한쪽 변을 영으로 만들어주면 좀 보기가 좋겠죠. 자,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이항을 한번 해볼게요. 그럼 우변에 있는 삼 에이비씨를 이항해 준다면, 그러면 여기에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는 어, 영이 되겠죠? 네. 자, 그래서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좀 풀까를 좀 생각을 해보다가, 자, 우리 이거에 관련된 곱셈 공식을 우리 이전 영상에서 한번 배웠었는데 혹시 기억나나요? 음, 힌트를 드리자면 굉장히 길었어요. 네, 어떤 게 있었나요? 기억나시나요? 네. 어, 그렇죠. 이거 a 플러스 b 플러스 c 곱하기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에이씨. 자, 전개하면 어떻게 됐었죠? 어, 그렇죠. 이게 곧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가 됐었어요. 자, 기억나시죠? 어, 그런데 이 문제 조건에서 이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가 어, 영이다 이렇게 줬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 우변의 값은 그대로 영이 돼버리겠죠? 네, 그래서 이 값이 아, 영이다. 자, 좌변 한번 다시 써볼게요. 그럼 좌변은 a 더하기 b 더하기 c 곱하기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에이씨였는데, 자, 이 두 다항식을 곱해서 이게 영이었으니까, 자, 그럼 우리는 어떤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 어, 그렇죠. 두 개의 다항식을 곱해서 영이었다면, 그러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영이다. 자, 또는 어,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에이씨가 영이다. 자, 이 두 가지로 어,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는데, 자, 둘 중에 절대 안 되는 게 하나 있을 거예요. 자, 뭐가 있을까요? 어, 지금 여기에는 적지 않았는데 여러분 그 다운받으신 학습지에 보시면 맨 앞에 조건이 뭐가 있었죠? 어, 그렇죠. A하고 B하고 C는 모두 양수라는 조건이 있었죠? 자, 그렇다면 이 세 개를 더했을 때 영이 될 수 있을까요? 그렇죠. 양수기 때문에 여기 A하고 B하고 C가 모두 양수기 때문에 양수는 세 개 더했을 때 절대로 영이 될 수가 없죠? 네, 그래서 이거는 될 수가 없기 때문에 아, 그러면 될 수 있는 게 이거 하나밖에 없네 라고 우리가 눈치챌 수 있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 조건 이거 하나 찾아냈으니까 일단 칠판 정리하고 어, 이어서 한번 계속 풀어볼게요. 자, 그러면 우리 계속 볼게요. 자, 우리가 그래서 이 조건을 어, 끌어냈어요. 자, 그럼 우리 이전 영상에서 어, 우리가 요식 한번 정리하는 거 보여드렸었는데 그때 어떻게 했었죠? 어, 그렇죠. 우리가 완전제곱식의 덧셈으로 연결하기 위해서 어, 여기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에이씨 여기에 계수를 이로 만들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그때 한번 말씀드렸죠? 자, 여기에서도 그렇게 할 거예요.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 이거는 지금 는 영인 등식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굳이 이분의 일로 묶지 않아도 되겠죠? 그래서 양변에 어, 이를 곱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이에이 제곱 더하기 이비 제곱 더하기 어, 이씨 제곱, 그리고 여기도 전부 다 이가 곱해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써주시고요. 어차피 우변은 영이기 때문에 곱해도 영이겠죠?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면 어, 여기 마이너스 이에이비가 있네요. 그렇죠? 그러면 마이너스 이에이비를 중심으로 어, 그러면은 여기 완전제곱식에 필요한 아이들이 모여주면 되겠네요. 뭐가 필요할까요? 그렇죠. 여기 이에이 제곱 중에서 에이제곱 하나 내려오고요. 다음에 여기도 비제곱 하나가 나오면 되겠죠? 더하기 어, 여기 중간에 마이너스 이비씨가 들어가면 여기도 완전제곱식이 되려면은 어, 그렇죠. 비제곱이랑 씨제곱이 오면 되겠네요. 자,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이에이씨가 있기 때문에 어, 그럼 이때도 에이제곱 여기 하나 들어갔으니까 아직 하나 남아있죠? 그래서 에이제곱 여기 오면 되고요. 다음에 씨제곱도 이렇게 하나 나와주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요거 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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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주면 에이 마이너스 비의 제곱 더하기 비 마이너스 씨의 제곱 더하기 에이 마이너스 씨의 제곱은 영이 되겠네요. 어, 그러면 이렇게 제곱인 애들 세 개 더해서 영이 됐기 때문에 어, 그러면은 여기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 영보다 크거나 같고요. 다음에 b 마이너스 c의 제곱도 영보다 크거나 같고, 다음에 a 마이너스 c의 제곱도 영보다 크거나 같죠. 어, 그럼 영보다 크거나 같은 애들 셋이 더해서 영이 됐다? 자, 무슨 얘기일까요? 자, 이렇게 영보다 크거나 같은 애들 셋이 더해서 영이 됐다면, 어, 그러면은, 아, 이거, 그러면 영인 애들만 세 개가 더해져 있구나. 자, 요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렇죠? 음수가 될 수 있는 애들이 없기 때문에 영보다 크거나 같은 애들이 아, 세 개가 더해져서 영이 됐다는 얘기는 얘네가 다, 전부 다, 셋 다, 아, 영이 됐구나. 자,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 제곱한 항이, 제곱한 게 영이 됐다는 얘기는 그 다음 얘기는 조금 더 쉽게 끌고 내려올 수 있죠? 제곱해서 영이 됐다면, 아, 여기에 있는 a 마이너스 b가 영이고요. b 마이너스 c가 영이고, 그리고 a 마이너스 c가 영이 된다는 얘기겠죠? 자, 한번 이항만 해볼까요? 그럼 a는 b가 되고요. 다음에 b는 c가 되고 a도 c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뭐 조건이 세 개나 나왔지만 사실 우리 두, 요거 두 개만 엮어보더라도, 아, 이거 그러면 a하고 b하고 c가 같단 얘기네 라고 이해할 수 있겠죠. 그쵸? 네, 그래서 여기까지만 이해하셨으면 거의 끝난 겁니다. 자, 왜냐하면 음, 우리가 문제에서 지금 a분의 b 더하기 b분의 c 더하기 c분의 a를 구하라고 했는데 어차피 세 개가 다 똑같죠? 그러면 b, c를 전부 다 a로 바꿔줘도 되겠네요. 그러면 a분의, 그럼 b도 여기서 a고요. 더하기 b분의 c도 그냥 다 a로 바꿔볼까요? 뭐 여기 c도 a로 바꿔보고요. 어, 그럼 전부 다 약분이 되면서 요게 셋 다 일이 되겠죠? 네, 그래서 답이 어, 삼이 나오면 돼요. 네, 이해되셨죠? 네, 그래서 어, 요런 문제가 나오게 된다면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곱셈 공식을 이용한 어, 저런 정리 과정을 통해서 이렇게 답을 구해낼 수 있다. 자, 요런 거를 어, 좀 반드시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 꼭 연습해 보시고요. 어, 우리 다음 영상에서도 계속 다른 내용 이어보겠습니다.